네, 4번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얘도 문제를 잘 보시면 굉장히 쉬웠을 거야. 그냥 쉽게 푼 친구도 많을 거고. 자, 문제 한번 보시면 조건 1, 조건 2로 나눠놨어요. 그죠? 조건 1의 형태는 선생님이 그냥 표로 그려놨는데 뭐냐면 A, B, C 궁사가 맞출 확률. 그래서 2분의 1, 5분의 1, 10분의 1. 근데 사실상 이런 문제가 나오면 A, B, C가 서로 관계되지 않는다는 얘기가 분명히 나올 거야. 독립의 형태라는 거를. 그죠? 서로 영향을 끼치지 않게. 그죠? 자, 그런 거고. 자, 조건 두 번째로 결국엔 문제를 물어본 거죠. 적어도 한 명이 명중시킬 확률. 적어도 한 명은, 자, 명중을 시킨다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겠지. 적어도 한 명. 자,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괜찮겠죠. 그죠? 이 상태에서 이제 문제를 풀 건데, 선생님이 이렇게 표를 그려놓은 이유가 있겠죠. 그죠? 결국엔 적어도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아, 우리 뭐로 풀 거야, 문제를? 여사건으로 풀 거고, 이 표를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 아, 다 성공 못할 A, B, C가 전체가 다 성공을 못할 확인할 거예요. 이 친구는 몇 분의 몇이에요? 2분의 1이죠. 이 친구는요, 5분의 4죠. 이 친구는요, 10분의 9의 확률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은 전체 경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적어도 한 명이 명중시킬 확률을 물어봤다면 한 명도 명중시킬 못할 그 반대의 사건을 빼주면 되잖아. 그럼 적어도 한 명은 명중시킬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성공하고 실패, 실패, 성공, 실패, 성공 막 이런 거 다 경우로 나누면 너무 경우가 많아지잖아. 그렇게 한 친구도 있을 거야. 근데 그럼 시간이 너무 많이 오래 걸리니까 우리는 이제 좀 바꿔서 풀어야겠죠. 어떻게 보실 거냐. 자, 이쪽으로 와볼게요. 자, 이 친구를 어떻게 정리해주면 전체 사건 1이에요. 1에서 빼주겠다고요. 누굴 빼주겠다고? 3명 다 실패할 확률. 그지? 3명 다 못할 확률을 뭐 굉장히 간단하죠. 2분의 1 곱하기 곱의 연산. 자, 5분의 4. 그 다음에 얘네들 10분의 9. 그냥 이렇게 계산해주면 돼요. 이렇게 계산해주면 몇 나오겠어요? 1 마이너스. 약분할 거 약분합시다. 2. 더 이상 할 게 없네요. 50분의, 아이고, 하나 더 할 수 있겠네. 미안해요. 하나 더 약분해주면 5. 25분의 9의 확률이다. 그래서 빼주게 되면 어떻게 된다? 25분의 16의 확률로 적어도 한 명은 맞추겠다라는 거야. 만약에 선생님 이런 풀이가 아니라 다른 풀이를 좀 원해요. 너무 너무 간단하게 푸신 것 같아요. 하시면 여러분들 다 어떻게 해야 돼? 얘네들 경우로 나눠야 돼. 선생님 아까 말한 케이스 1, 케이스 1을 해서 뭐 셋 다 맞출 확률 이렇게 곱하시고 케이스 2 해가지고 뭐 해주면 돼? 얘 A 실패, B, C 성공 막 이래갖고 다 케이스별로 나눠서 다 뭐 한다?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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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하면은 답이 나올 것이다. 알겠죠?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선생님 방금 풀이한 것처럼 여사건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면 굉장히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다. 알겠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씩 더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적어도 문제는 기출 형태나 아니면 혹은 문제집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좀 내가 잘 못한다 싶으시면은 적어도란 이 세 단어만 잘 기억해놨다가 다른 문제 풀 때도 한 번씩 더 적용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25분의 16이었습니다.